여기 또 있다. 우종이?
잠자리 곤충인가? 잠자리 유충인가 뭐지?
아빠 여기 이상벌레.
보자. 뭐 무슨 곤?
이런 건
아빠 나 콧물 나오려고 그래. 아, 이쪽에 아예 해도 돼?
응, 해도 돼.
동물물을 먹어라. 우와. 여기 다슬기 큰 거 있다.
음,
아빠 나 한 번만 만져볼래.
아빠 이런 벌레 처음 봤어.
다슬기.
음.
아빠 얘가 막 구들구들 떨어.
얘 잠자리 유충일 수도 있어.
아빠 우리 이쪽에다가 모은 거 좀 놔볼까?
응, 그래.
자, 아빠 이거 좀 넣어줘.
그러니까 물자라 애들은 어디 갔니?
맞아, 진짜 물자라 애들 한 명만 더 잡아줘.
물자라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준사라면 껌이지. 준사가 여기에다 풀어줬는데 한 마리는 그래도 좀 들고 있지 그래.
아, 내가 풀어줬는데.
아빠 이거 한번 드셔봐봐.
이건 뭘까? 이것도 고동이네. <gasps> 짝짓기 하고 있나?
오. 아닌 것.
고동이 짝짓기 하는 줄 알았는데.
아빠 얘 좀 뒤집어 보자.
그건 아마 없을 것 같아.
이런가? 아. 좀 돌들밖에 없네.
잠깐만, 아까 여기 안으로 뭔가
그래도 여기
거미. 어디 갔지?
어디 거미?
사라졌다.
준서야, 준서야 그렇게 빠지려고 그러지 말고.
아, 아빠 다른 데 한번 가볼까?
아니야, 여기에 살짝 좀 좋은 게 좀 있는.
아빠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뭘까, 이거는?
와!
보여, 보여, 만지지 마.
거미인가?
무슨, 여기도 좀 하나 녹색 애벌레도 있고.
아빠 이거 한 번만 좀만 뒤집어 보고 싶어.
손 안 시려?
안 싫어.
아빠 이것 좀 꺼내봐 한번.
아빠 이거 한 번 들어봐.
이거?
응. 아까 들었긴 해도 그
그래.
여기 또 고동 하나 붙어있다.
재미없네.
여기.
애기 고동도 하나 붙어있는 거.
여기도. 에이.
근데 이쪽에 아예 앉아도 돼.
누나, 손 좀.
어우, 손 시려.
물자라다!
오, 여기 올려놔.
죽은 거 아니야? <laughs> 물자라가 살짝 좀 기운을. 으아!
와, 움직인다, 물자라.
우와, 움직인다.
도망가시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잡혔네. 나 좀 이렇게 하자. 안 보는 사이에 도망가야지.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잡혔다.
어떻게 아빠는 <laughs> 제가 말을 하는 것도 막 알아들을 수가 있어.
죽은 척. 이제 안 보겠지. 슬슬 움직여 볼까?
<laughs>
근데 왜 안 움직이지?
아빠 여기 뭔가 펑 좋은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안 좋은 느낌도 좀 들어.
아빠의 애벌레 아까 도망치려고 했어.
우와, 우리 되게 많이 잡았다.
아빠.
이제 세 번 잡혔더니만 안 도망가네.
아빠.
아빠 우리 저기 한번 돌 좀 들춰봐.
여기 어디?
오호! 아, 미끄럼틀 올라. 아빠 여기 한 번만 팔 잘 수.
오, 얘 엄청 빨리 도망간다.
아빠 얘 좀.
얘 막 엄청 빨리 도망가.
아빠의 유충인가 봐, 유충.
무슨 유충일까?
아빠 저 돌 좀 패스해줘.
이거?
응. 제 고동이 하나 더 있는데. 아빠 물에 들어갔어. 진짜 고동 하나만 저기 들면. 고동이 똥 싸고 있는.
와! 와!
아, 여기 저기요?
지나갑니다. 꼬물 애기가.
아빠 얘 열로 빠지려는 거 아니야, 아빠? 저기 가운데로 좀 옮겨줘. 아빠.
아빠는 다른 거 좀 하고 있을 테니 여기.
아빠는 여기 좀 뒤집어. 우린 다른 데 좀 해볼게.
아빠 여기도.
이제 얘네들은 살려주자.
한 번씩만 좀 보고 싶은데.
아빠 지금 동영상 찍었잖아.
아빠 다 살려주고 있잖아.
다시 잡자.
그래. 이제
우리 그때 우리 여기 찜했어.
그래. 나중에 또 오자.
아니야, 우리 다음 주 토요일, 아니, 다다음 주, 아니, 아빠가 시간 있을 때 오자.
그래. 물자라도 이제 일어났나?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이코.
나 아쉬워.
죽은 척. 아무도 안 봤나? 계속 죽은 척을 하네? 뭐가 계속 보는 줄 아나 봐. 아무도 안 보겠지?
아빠 물고기.
물고기? 응.
응?
아니, 여기를 쳐보자, 여기 좋아. 저기 또 고동 몇 마리 좀 모여있는 것 같은데? 깊긴 해도 손이 좀 안 나기도 한데. 이쪽에서 뭐 새로운 유충 같은 거 발견했어.
이것 좀.
이거 왜 진짜. 여물이 좀 더 찬 것 같아. 골디락스. 여기 잘 봐. 누가 뒤집은 것 같은데.
아빠가 뒤집었잖아. 여기 이거 볼까?
오, 깊이 있어가지고 뭔가
깊이 있네. 자, 돌 밑에 뭐가 붙어있나 보자. 물 밑에는 뭐가 없네.
시력이 좋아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네, 여기. <gasps> 여기 봐. 애벌레 봐.
애벌레 귀여워.
아빠 고동.
애벌레란 귀엽지. 아빠 최준서가 이거 혼자 뒤집었어. 미디엄 다 바꾸면 되니까.
여기 붙은 건 뭘까?
손 시렵지 않아? 그래도?
없네.
없어. 아빠 여기는 뭔가 느낌이 안 좋은 것 같기도 하면서 좋아.
아빠!
괜찮아.
아빠 우리가 좀 다시
다른 데 살펴보자.
그래. 써니 아빠 우리 놀이터도 한 번만 놀다 가면 안 돼?
그래. 야, 이 큰 돌 한번 뒤져볼까?
아!
아빠 준서 누나 좀 같이 좀 가면 안 돼?
알았어.
좀만 좀 기다려. 누나 빨리 가자. 가자 준서야. 오조미?
어?
오조미?
왜?
오조미라.
오지마, 오지마. 넘어져.
준서 한 번 빠져가지고 겁이 없네.
자, 이제 큰 거 봐봐.
예!
뭐 있나?
응?
잘 발견해.
헐! 헐, 뭐임? 고동 달려있다. 아빠 다 절로.
아, 물자라!
보잉.
물자라. 어이구.
아! 또 빠졌네.
옷 또 빠졌어.
자, 물자라.
아빠, 준서가 너무 불쌍해.
불쌍해. 빠질 수도 있는 거지.
아빠, 나는 왜 못 가는 거야? 나도 아빠 자리로 좀 가고 싶어.
이쪽으로 돌아올래?
좀 어떻게 돌아와.
오, 준서 빠져, 빠져.
아, 나도 글로 가고 싶다.
물자라 한 마리밖에 없었네.
아, 여기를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야. 뭐 없나? 뭐 아무것도 없나?
아빠, 나도 좀 어떻게 가? 조금만 빠지면 쓰러지는데.
야.
어떡해, 어디 밟아, 여기?
응.
이렇게 밟고, 이렇게. 살았다.
응.
근데 저기 뒤집고 있어. 나도 저기로 가볼래. 저긴 없어, 준서야?
야.
응. 자, 여기 고여있는데 이런 데 보자. 요런 데는 안 떠내려갈 수 있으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아빠, 나는 왜 못 보는 거지?
세상에, 이거 빨리 오세요.
응.
얘네 봐봐. 가족인가? 세 명이 뭉쳐있어.
어디?
응.
우와.
오. 미안해.
아, 무서워. 으아, 아, 으아, 으아.
오.
들어, 젖어져. 점프. 아. 겁없소예. 이건 그 선생가 하는 말인데. 겁없소예.
아빠 이거 한번 들어보자.
헐! 아빠 최은서 아주 좋은 생각을 했어.
야, 야.
이거는 안 빠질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뭐가 있나요? 빨리 발견하세요. 구정물이. 기다려, 기다려.
저기 큰 고동 있는 거 같아. 아니. 아빠, 우리 한번 저기 봐볼까?
기다려. 여기에 뭐가 숨었다 방금 그지? 무슨
근데 네 발 안 찝찝해?
응.
오, 들어온다, 들어와, 들어가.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간다. 뭐 하나하나씩 걷어줘야 되는 거야? 아, 아빠, 아빠 나 좀, 맞아, 아. 아빠, 준서야, 누나 좀, 얘네 좀 치우라고 다 그 다음 돌을 뒤집으려고 하는데 니는 그냥 막무가내로 뒤집네?
응.
얘를 일단 치워줄게.
응.
일단 치워.
야.
근데 누가 치운 것 같기도 해.
발견했어?
응.
뭐야?
애벌레.
애벌레, 무슨 애벌레일까 이거? 되게 작다 그지?
그러게.
응.
아,
어, 또 있어.
어디?
어디?
아, 어디 갔지?
나.
여기 있었는데.
여기 이거는 뭘까? 방금 물고기였나? 뭐가 확 움직였는데?
어, 주주주.
다시 기다려보자. 새우인가 봐, 새우.
응?
새우, 새우, 새우. 아우.
아, 튕겼다.
방금 못 봤지?
아니, 봤어.
새우, 새우였어, 새우.
아니야, 새우가 아니라 애벌레야.
아니야, 아니야, 새우였어. 이게 새우가 꼬리지 탁 하면서 튀어나가는 그런 딱. 아빠가 새우 잡아봐서 알거든.
아빠.
응.
그런데 나는 아빠, 아, 여기 애벌레.
응, 애벌레. 와, 여기 새우도 사는구나.
그때 와서 꼭 잡아보자.
그런데 아빠 어떻게 여기 새우가 있었을까? 아빠, 난 새우가
헐, 내가 엄청 다 못하는데 어떻게 준서만 빠지냐. 우리 돌 좀 치워두자. 그때.
애벌레.
아빠 얘가 좀 도와줘. 이거 일로 치우는 것 좀. 아, 다리 좀 봐.
애벌레.
아빠는 아까 그 새우를 잡아서 보여주고 싶은데.
아, 나도 새우 보고 싶었는데.
뭐야 이게?
아쉽다.
어? 뭐야 이거?
아,
여긴 민물선물 아닌가?
여기.
에이, 그럴 리가.
여기는 민물이지. 냇물.
아,
새우 살짝 보인다. 아빠 여기 보면 살짝 더 잘 보여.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저기 끝에는 물자라가 죽어있는 것 같고.
응.
여기 애벌레 또 죽어있다.
응.
그래서 여기서 봐봐 진짜 잘 보여. 여기 안에 있는 생물이.
어디?